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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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잡은 사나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망치잡은 사나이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면은 제가 2020년부터 이제 새로운 그 각오를 하나 다짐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몸무게가 91kg, 93kg까지 지금 쪄버렸습니다. 쪄버리고 제가 지금 제 자신에 대한 조금 이제 책임이 많이 이제 좀 허술하지 않았나.
올해는 제가 저의 자신을 다시 찾아내자. 그리고 제 본 모습을 이제 찾아내기 위해서 많은 운동과 새로운 또 여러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많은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지만은 물론 이 살을 뺐다고 해가지고 이제 뭐 예전처럼 모습을 이제 보여줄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뭐 초심을 잃지 말자는 그런 취지로 저도 이제.
그래서 올해 목표는 80kg. 지금 제가 93kg니까 13kg를 최대한 빠른 시일에 감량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망치잡은 사나이입니다. 일단 가장 큰 이유는요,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스포츠 센터도 운영을 하고 건축도 이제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 작년에 저희 그 퍼스트스킬 회원들한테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제가 운동을 했다라고 하니 전혀 단 1도 믿는 친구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그 본 모습을 보여주고도 싶고, 그리고 제가 왕년에 한참 이제 활약했던 그런 모습들도 이제 보여드리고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망치잡은 사나이입니다. 축구를 제가 한 8년 정도 운동을 하였고, 물론 초등학교 때는 유소년 상비군 대표로도 활약을 했고,
가만히 있어. 그대로 가만히 있어. 그대로 가만히 있어.
그리고 중학교 때는 제가 이제 대구 대표 선발전에 뽑혀서 이제 일본의 한중일 경기를 참여를 하고 갔다 왔고,
예. 아니요, 누구세요?
네, 왔는데요. 뭐냐? 내려왔냐? 언제? 어?
그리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제가 1학년 때부터 그 베스트 엔트리에 이제 들어가서 경기를 뛰곤 했습니다. 뭐 때론 뭐 반게임도 하고 올 게임도 뛰고, 그리고 축구를 그만두고 제가 이제 처음으로 운동을 접했던 게 복싱입니다. 복싱. 복싱은 제가 왜 하게 되었냐면은 제가 그때 운동을 그만두고 난 다음에 이제 몸이 많이 불었어요. 몸이 많이 불고 제 자신이 너무 나태해지는 것 같아서 권투를 해서 다시 제 이제 건강 관리도 하고, 그리고 혼자만의 약간 이제 뭐 조금 이제 싸움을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도 있고요. 그러면서 권투를 시작해서 이제 이게 뭐 취미로 시작했던 권투가 아마추어 대회를 나가면서 프로 라이센스를 따면서 이렇게 프로 전적 5전 3승까지 하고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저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조금 이제 끝장을 보는 성격이라서 이제 새로운 운동을 접하게 되면은 정말 열정적으로 승부욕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 성격입니다. 그렇다 보니 복싱 같은 경우도 제가 신인왕전만 제가 2번을 나갔다 왔어요. 그렇게 혼자서 이렇게 쌓아오면서 많은 걸 느끼고 많은 경험도 쌓고 그러면서 좋은 추억도 만들었죠. 그 권투를 한참 하다가 제가 중간에 이제 군생활을 하기 위해서 군복무를 이제 하기 위해서 입대를 합니다. 입대를 해서 처음 시작했던 그 제가 이등병 초창기 때 처음 시작했던 게 스케이트예요. 스케이트. 제가 그 11사단 강원도에 제가 홍천에 제가 근무를 하였는데, 거기는 스케이트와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줄다리기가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케이트를 시작을 해서 포대에서 이제 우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포대에서 착출을 해서 연대에서 또 성적을 내서 우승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11사단 4단 대표로 릴레이 경기로 하기 때문에 그때 4명인가 아마 이렇게 발탁이 되어서 출전을 합니다. 출전을 해서 저희가 4단 대표로 스케이트 선수까지 저희가 활약했던 전적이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부분은 제가 사진이 없어요. 사진이 없다 보니까 많은 아이들이 의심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은 또 다음에 제가 스케이트장이라든지 한번 또 기회가 되면 아이들과 같이 직접 운동을 하는 모습을 한번 영상을 담아서 한번 또 올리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전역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권투 복싱 이제 프로 활동을 합니다. 프로 활동을 해서 뭐 5전 3승 2패라는 전적을 두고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복싱 끝나고 제가 이제 또 그 다음으로 활약했던 부분이 이제.
지금으로부터 한 4년, 4, 5년 정도 전이죠. 예, 전에 FK 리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프로 풋살입니다. 프로 풋살. 프로 축구가 있듯이 축구 선수 생활을 이제 은퇴하고 보통 이렇게 프로 풋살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프로 풋살을 해서 또 풋살에 또 묘미가 있어요. 또 재미가 있습니다. 거기서 또 활약을 잠깐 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어서 대구 오성 FC입니다. 허성수 선수가 나섭니다. 붙게 됐습니다. 기회를 맞이합니다. 대구 오성 FC 그대로 밀어넣는 슛, 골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열렸죠.
첫 번째 골. 첫 번째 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최성민 선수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허성수 선수에게 연결을 정말 잘해줬어요.
경기가 현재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대구 오성 FC 안쪽으로 그대로 아웃 프론트 킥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은 하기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야, 정말 절묘하게 들어갔네요.
네. 다시 한번 허성수의 골.
안 하고 바로 오른발 아웃 프론트로 때렸어요.
네, 오른쪽 측면 중앙으로 갑니다. 다시 이어받습니다. 오른발 슛! 그대로 다시 한번 도망가는 대구 오성 FC입니다.
자, 허성수 선수 오늘 첫 경기인데 벌써 3골이나 기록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허성수 선수가 전반전에만 해트트릭을 기록하는군요.
안녕하세요. 망치잡은 사나이입니다. 제가 이제 복싱장에 가서 13kg를 감량을 할 예정이에요. 한 3개월 정도 하면 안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한 3개월 정도 하면은 13kg를 충분히 제가 마음껏 즐겨 먹으면서 딱 오로지 근육량으로만 제가 80kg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저도 이제 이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건축도 할 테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퍼스트스킬 어린이들도 꼭 하고자 하는 일들, 꼭 목표를 가지고 일을 시작하고, 항상 만약에 그 일에서 안 됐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고 또 다른 경험을 준비를 해서 경험을 쌓아보시면 그것 또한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살아가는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이상입니다.